나 애니메이션 볼 거예요. <laughs> 아빠가 뉴스 보고 싶은데, 야구 보고 싶은데, 엄마가 지금 드라마 미니시리즈 봐야 되는데, 아이가 나 애니메이션 볼 거예요. 뭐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사실 요즘에 영화도 굉장히 흥행하는 영화 중에 애니메이션 많잖아요. 그죠? 디즈니 같은 거, 뭐 이런 것들. 자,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 시간 주제는 바로 뭐뭐 하려고 하다, 뭐뭐 할 거예요 예요. 이미 여기 한국어에도 볼 거예요 라고 되어 있는데 보다라는 동사는 있어요. 네, 나 애니메이션 본다. 뭐 물론 그 동사 하나만 써도 되지만 뭐뭐 하려고 한다, 뭐뭐 할 거예요 라는 그런 의지를 나타내는 것은 조동사. 영어에 좀 많이 있죠. 동사 앞에 동사를 도와주는 거라고 해서 조동사라고 하는데 뭐 중국어로는 능언 동사라고 하기도 합니다만 그 조동사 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 자, 동사 이 要는 그러니까 이게 조동사만 쓰는 게 아니라 원래 동사도 있거든요. 자, 이게 요자죠. 우리 필요하다라고 하거나 요구하다 할 때 요자인데 중국어 발음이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볼게요. 要. 한 번 더요. 要. 그렇죠. 자, 要는 원래 원하다, 필요하다, 바라다는 뜻이에요. 예를 들어서 我要这个. 나 이거 원해. 나 이거 줘 이거죠. 뭐 나중에 이제 숫자해서 수량을 또 배울 수도 있는데 我要三个 하면 세 개 필요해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我要 하면은 나 원한다는 얘기 있고 싫으면 不要, 不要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. 자, 어쨌든 要는 동사의 뜻도 있어요. 자, 그런데 그 要가 나왔는데 다른 동사가 또 있어요. 그러면 얘는 도와주려고 나온 거거든요. 그거를 조동사라고 하고 그럴 때는 이제 이번 시간에 핵심이 뭐뭐 하려고 하다 혹은 뭐뭐 할 것이다 그 정도의 의미로 뜻으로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. 자, 일단 그럼 문장을 몇 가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저는 중국에 가려고 해요. 자, 일단 가다라는 동사, 중국어는 이제 그 문장 순서가 이렇게 되죠. 일단 주어, 동사, 목적어 이런 기본 어순이 그렇게 돼요. 만약에 동사, 조동사를 쓰려면 동사 앞에 오면 되는 거예요. 일단 중국에 가다라는 문장 그 단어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가다는 去, 그렇죠. 그다음 중국은 中国예요. 中国. 그럼 중국에 가다는 去中国,去中国 하면 돼요. 나는 중국에 가다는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我去中国. 나 중국에 가 이건데 나 중국에 가려고 해요 하려면 要를 쓰면 되는데 어디에 쓰인다 그랬죠? 동사 앞에. 그러면 我要去中国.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. 我要去中国.